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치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이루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구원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잠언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잠언의 스승은 제자를 아들이라고 부릅니다. 부모가 자녀를 애지중지 기르듯이 깊은 사랑과 관심으로 제자를 양육합니다. 그리고 제자는 스승의 가르침을 아버지 말씀 받듯이 받아야 하죠. 우리 교회 안에서 많은 가르침과 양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신뢰 속에 이 모든 가르침과 양육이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며 구합시다. 그런데 오늘 말씀 일 절은 상당히 강한 어조로 말합니다. 왜냐하면 스승은 자신의 가르침이 법이고 명령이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 법과 명령은 신명기에서 율법, 즉 하나님 말씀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스승은 자신의 가르침이 하나님 말씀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직전 중세교회에는 설교라고 할 것이 없었습니다. 예배는 일반 청중이 알아들을 수 없는 라틴어로 드려졌습니다. 라틴어는 옛날 옛적 로마 제국에서 사용하던 언어지요. 성경도 현지 언어로 번역하는 것이 불법이었고 라틴어 성경뿐이었습니다. 그 결과 라틴어를 알고 성경을 독점한 사제들이 교회를 마음대로 좌지우지했습니다. 사실 사제들은 힘써 성경을 연구하고 설교를 할 필요도 없게 됐지요. 어차피 라틴어라서 알아듣지도 못할 텐데요.
종교개혁자들은 여기에 반기를 들고 성경의 진리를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초대교회 때처럼 다시 설교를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때 종교개혁자들이 참 뛰어난 것이 무엇이냐면 성경은 물론 하나님 말씀이거니와 설교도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한 것입니다. 성경의 의미를 충실히 해석하고 그 내용을 오늘날 현실에 적합하게 적용할 때 설교는 귀로 듣는 생생한 하나님 말씀인 것입니다. 한 성도님이 고민을 말씀하셨어요. 어, 담임 목사님 설교는 참 쉽고 은혜롭고 어, 그래서 그 말씀을 일주일 동안 묵상하면서 어떻게든지 실천하려고 하신대요. 참 귀한 일이죠. 그런데 성경도 통독하고 싶은데 성경은 읽기가 너무 어려워서 자꾸 포기하게 되신대요. 엄두를 못 내시겠대요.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설교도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이죠. 잠언의 스승도 자기 가르침이 법이요 명령이요 하나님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충실히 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가르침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야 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으로 받는 것일까요? 일 절은 이 가르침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합니다. 소중한 보물처럼 잘 간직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일 절 끝에 보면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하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행동으로 실천해내는 데까지 이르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말씀을 듣습니다. 유튜브만 들어가 봐도 들어볼 말씀이 넘쳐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말씀을 듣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말씀이라도 소중한 보물처럼 잘 간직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말씀을 행동으로 실천해내는 데까지 이르러야 하겠죠. 우리 모두 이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삼 절에 보니까 이 하나님 말씀을 충실히 담고 있는 가르침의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가 요약되어 있습니다. 바로 인자와 진리입니다. 인자는 우리가 잘 아는 헤세드입니다. 인자는 하나님 말씀 때문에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한결같이 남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 자신을 내려놓고 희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진리는 약속을 충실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부부가 변함없이 사랑하고 자녀를 늘 사랑으로 기다려주는 것이죠.
그런데 온 우주에서 가장 인자와 진리가 많은 분은 누구실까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자와 진리를 배우고 살아내야 한다는 말은 우리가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을 닮아가야 하고 이 하나님을 보여줘야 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본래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보여주도록 말입니다. 우리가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본받아서 참된 사랑, 한결같은 사랑을 나타내게 되길 소망합니다. 변함없이 늘 그 자리에 있어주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삼 절은 인자와 진리로 요약할 수 있는 하나님 말씀을 충실히 담아낸 이 가르침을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말씀합니다. 그 가르침을 목에 매라고 말씀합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의 말씀을 손과 이마에 묶고 다녀야 했죠. 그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적어서 목걸이처럼 목에 매라고 합니다. 어쩌든지 말씀을 가까이 하고 떠나지 말라는 뜻이죠. 그렇게 그런데 말씀을 목에다 걸면 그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닿게 되겠죠. 그래서 삼 절 끝에 보면 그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냥 성경책 안에 담겨 있지 않고 아예 내 마음판에 새겨진다는 것은 사실 내 존재와 욕망 자체가 하나님 말씀을 따르도록 변화된다는 뜻입니다. 이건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일어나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이런 은혜를 구합시다. 우리가 언제까지고 죄만 짓다가 또 후회할 짓만 하다가 인생을 종칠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닮은 모습이, 인자와 진리가 나를 통해 나타나게 해달라고 구합시다. 한편 이 절과 사 절은 하나님 말씀을 충실히 담은 이 가르침을 지킬 때 우리가 어떤 복을 받는지 말씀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장수하고 평강을 누리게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내 삶을 책임지느라 등골이 휠 지경입니다. 짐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우리 노력만으로 우리가 꼭 행복한 미래를 만들 수 있을지는 다 알 수 없죠. 아무리 건강 관리하고 운동해도 얼마나 살지 누가 압니까? 심지어 오래 살아도 평강을 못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충실히 담은 가르침을 보물처럼 소중히 모으고 간직하고 지킬 때 장수하게 하시고 평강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충실히 담은 가르침을 지킬 때 우리는 어떤 복을 받을까요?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어, 귀히 쓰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가 다른 데 돈과 시간을 투자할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행하는 것에 투자해야죠. 하나님 말씀을 충실히 담은 이 잠언의 가르침을 배우고 실천할 때, 그래서 인자와 진리를 나타내고 하나님의 모습을 내 삶을 통해 보여줄 때, 이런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잊은 채 살아가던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지금도 주님이 우리 곁에 계신 줄 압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사랑하심을 알게 하옵소서. 주님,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조금씩 하나님을 닮은 자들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삶 속에서 인자와 진리를 실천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닮은 모습이 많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나를 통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우리에겐 많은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이 필요합니다. 평강이 필요합니다. 돈도 필요합니다. 세상 속에서 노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그런 자리도 필요합니다. 존귀 여김 받음도 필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변화되어 가기에 힘쓸 때 우리 삶을 책임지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는 주님의 풍성한 손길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광야길을 걸어갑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상하고 지친 영혼과 육신을 강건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에게도 복 내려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통해 인자와 진리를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